안녕하세요. 스카이엔젤입니다. 오늘은 국내 거래소 빗썸에서 다른 거래소 세 곳으로 코인 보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세 곳으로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인힐스라고 하는 또 비트코인 거래량 또 순위 랭킹 사이트가 있습니다. 현재 빗썸이 십팔 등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이 빗썸 사이트에서 어, 전체 거래 랭킹 일 등인 바이낸스로 보내보겠고요. 또 전체 거래 랭킹 삼 등인 바이비트로 코인을 보내보겠고요. 또 전체 거래 랭킹 십삼 등에 위치하고 있는 국내 거래소 업비트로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빗썸에서 업비트로 코인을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이 트론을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티알엑스, 티알엑스 트론을 눌러주시고요. 이 트론도 시장가로 한번 만 오천 원 값 사서 보내겠는데요. 매수. 이제 업비트에 가서 트론 주소를 확인하겠습니다. 입출금 맨 위에 있죠? 눌러주시고요. 여기 티알엑스, 티알엑스 트론 눌러주시고요. 트론 입금 주소 복사 해주시기 바랍니다. 빗썸에 와서 지갑관리에서 출금 눌러주시고요. 이 출금에서 티알엑스, 티알엑스 검색하시고 트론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트론 눌러주시고요. 이 방금 업비트에서 복사한 이 트론 주소를 빗썸에 붙여넣기 하시고요. 출금 주소 체크, 정상 주소입니다. 최대 누르시고 보안 비밀번호 입력하시고요. 핸드폰 인증 해보겠습니다.
빗썸입니다. 암호화폐 출금 화면에 표시 인증되었습니다.
전화 인증을 해주시고요. 트론 출금 요청 해보겠습니다. 승인하기, 확인 눌러주시고요. 이제 몇 분 걸려서 국내 거래소 빗썸에서 또 국내 거래소 업비트로 또 출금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빗썸에서 업비트로 보낸 트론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 내역에 가보시고요. 어, 제가 빗썸에서 보낸 지가 시간이 십 분 지나서 도착했습니다. 트론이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원래 제가 업비트에서 바이낸스로 송금할 때는 트론을 보내는데 삼 분이면 가고요. 또 바이비트로 송금할 때도 저는 어, 리플에 보내는데 리플은 이 분이면 가는데 같은 국내 거래소끼리도 이 트론이 좀 시간이 밀리는지 십 분 걸려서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이 투자 내역에 와보시고요. 어, 저는 이 트론을 계속 가지고 있다가 매매할 거니까 이 트론 밑에 한번 수정을 눌러 보겠습니다. 수정. 수정 누르는 이유는요, 지금 단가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 빗썸에 와서요, 지갑관리에서 거래 내역을 눌러 보겠습니다. 거래 내역에 눌러 보니까 제가 트론을 삼십이 점 공팔에 매수했죠. 다시 업비트에 들어와서 이 받은 트론을 단가를 고쳐주겠습니다. 수정 눌러서 삼십이 점 공팔 누르시고 저장 누르겠습니다. 확인. 저장이 되었죠. 그러면 현재 시점으로, 어, 보내는 순간 조금 가격이 변동돼서 영 점 육구가 올랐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국내 거래소 빗썸에서 또 바이비트로 리플을 보내봤는데요. 육 분 걸렸고요. 또 빗썸에서 바이낸스로 이오스를 보내봤는데요. 오 분 걸렸고요. 빗썸에서 업비트로 트론을 보내봤는데요. 십 분 걸리게 되었습니다. 부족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바이비트와 바이낸스 해외거래 사이트 선물 거래이죠. 신규 회원 가입 링크가 유튜브 자세히 보기에 할인 링크가 있습니다. 확인해 주시고요. 늘 건강하시고 감사합니다.